실패를 해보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어요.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니까. 응? 실패를 통해서. 백종원 아저씨 딱 보면 그렇잖아요. 다 해봤잖아, 그 사람. 응? 라면에다가 된장도 넣어보고 고추장도 넣어보고 다 해보니까 이게 제일 맛있겠더라. 그러니까 그 양반을 하는 걸 딱 보면 어, 너무 막, 막 그래. 그 사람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의 그 삼십 대 때 사진 있잖아. 브이제이 특공대에 나왔었던, 알아? 서른 살의 백종원 아저씨. 하, 그 삼겹살집을 하면서 수많은 시도를 다 해본 거잖아요. 근데 그 백종원 아저씨가 무릎을 꿇는 사람, 돈가스에 대해서 무릎 꿇는 사람이 그 제주도의 연돈 사장님이잖아. 근데 그 장면이 난 너무나 인상 깊었어. 그 백종원 아저씨도 돈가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연구를 해봤겠어. 그런데 얘가 좀 약간 약간 눅눅해지는 것 같아서, 아, 왜 이렇게 눅눅하지? 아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이러면서 연돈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다고. 그러니까 딱 듣자마자 곧바로 기름 온도입니다. 딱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몇 도로 맞춰야 돼요? 이랬더니 하는 말이 어디 제품 쓰시는데요? 그러더라고. 어, 난, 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소름이 끼쳐. 다 해본 거예요, 그 양반은. 모든 대한민국에서 발매, 살 수 있는 모든 튀김기를 다 사서 모든 온도에 다 해보니까 이 온도가 제일 좋다라는 것을 아는 거지. 바꿔 얘기하면 다 실패했고 한 번만 성공했기 때문에 그걸 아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제품에 몇 도면 바삭합니다를 적어서 그거대로 장사를 하려고 한다고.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야, 게임이. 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. 왜? 응용이 안 되잖아, 그 사람은. 그러니까 이 온도에, 이 제품은 이 온도에서 바삭합니다만 그 사람이 얻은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기름의 온도의 모든 특성을 다 익힌 거예요. 그래서 응용이 된다고. 다른 제품에서도 어떤 느낌이 나는지까지도 응용이 되겠지, 그 양반은. 정말 장인들의 대화를 듣고 난 너무 좋았어.
잘 될 거야. 잘 될 거야. 너랑 나랑.